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신작 하울의 움직이는 성 브이아이피 시사회가 열렸습니다. 프로듀서 스즈키 토시오도 내한했습니다.
할머니가 되어버린 열여덟 살 소녀의 모험과 사랑을 그린 하울의 움직이는 성. 우리에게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으로 이백만 관객 동원을 기록했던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신작입니다. 이 영화의 프로듀서 스즈키 토시오의 내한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스즈키 토시오의 내한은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デザインの方はね、割と早く、まあ、宮崎駿はそういうのは得意なんでね、えー、できたんですけどね、実はどうやって動かすか、これは相当本人が悩みました。で、悩んだ時にですね、まあ、彼が、えー、思ったのが、やっぱり動くというからには足があるだろうと。というんで、その足をですね、えー、何にするか、これを非常に悩みまして、それで最初はその人間の足にしたんですね。で、その人間の足もですね、まあ、昔の日本人の足から、まあこれ兵隊の足だったんですけどね、それから西洋の人の、まあ、西洋の兵隊の足にしてみるとか、いろいろ考えたんですけれど、結局、えー、鶏の足にしました。
스즈키 토시오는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이 무명이던 시절에 재능을 알아본 유일한 사람으로 신세기 에반겔리온의 안노 히데야키 감독 등 유명 감독들과 함께 작업한 일본 최고의 프로듀서입니다.
非常に面 白いことが。で、宮崎監督っていうのはそういうことをす
와이티엔 스타에서 스즈키 토시오를 만나봤습니다.
首が苦しい。あのー、宮崎監督がですね、作る前に言いました。俺も一生に一回だけラブストーリーを作るっつって。うまくいったかどうかはお客さんが判断してもらいください。
ここはしがない下町の帽子屋です。
애니메이션 하울의 움직이는 성은 마법에 걸려 아흔 살 할머니가 된 열여덟 살 소녀가 젊고 매력적이지만 어딘지 수상적인 마법사 하울의 성으로 들어가면서 펼쳐지는 모험과 사랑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ハウルはずっと待っててくれたのに。
ソフィーって女の子はね、おばあちゃんになることで、前よりもうほんの少しだけ自分のことが分かったっていう話だと思います。で、そのことによっていろいろやっていけるようになった。
하울의 움직이는 성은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 최초의 러브스토리라고 합니다.
기자회견이 끝나고 밤 여덟 시부터는 메가박스에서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브이아이피 시사회가 열렸는데요. 이날 브이아이피 시사회는 국내 스타들과 마법사 하울이 전하는 이천오 희망 메시지라는 취지 아래 소년소녀 가장을 돕기 위한 행사로 열려 많은 스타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화 시사회도 하지만 뭐 좋은 일 할 수 있다 그래서 왔어요. 영화 시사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laughs> 저는 이런 자리인지 모르고 참여를 했는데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한편 이번 시사회에선 영화 내용 유출에 대한 우려로 카메라와 휴대전화 등의 반입이 금지돼 관객들이 많은 혼란을 겪었습니다. 일본에서 최고의 흥행 성적을 올리며 승승장구하고 있는 하울의 움직이는 성. 이제 국내 팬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와이티엔 스타 김기중입니다.